네, 제가 사실은 여러 가지 키보드를 써보다가 뭐 청축, 적축, 갈축, 광축까지 여러 가지 키보드를 써보다가 사실 이제 하나에 이제 정착한 게 있는데 바로 키크론 K10이라는 키보드입니다. 이게 이제 키크론 k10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은 적축인데요. 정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. 이 키감도 되게 좋고, 그리고 키가 약간 이렇게 좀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블루투스 연결도 정말 잘 되고, 그리고 배터리도 괜찮아서 정말 좋습니다. 뭐 USB, 블루투스 둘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좋고, 그리고 논나치 기능도 있고요. 네, 아무튼 좋은 그런 키보드인데 한번 키감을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지금까지 써본 그 키보드는 레오포드도 써봤고요. 마제스티인가? 근데 그것도 써봤고, 그리고 그 청축 되게 유명한 키보드 있지 않나요? 그 체리 청축인가? 아무튼 그것도 써봤고, 광축도 이렇게 많이 써봤는데 한 6개, 5개 정도는 써봤던 것 같은데 정말 마음에 드는 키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K10. 또 트레이딩 하는 사람은 그 tenkeyless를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이제 tenkeyless는 아니고 원인은 숨겨지지만 결과는 잘 알려진다. 괜찮죠? 네. 키크론 K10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추천합니다. 뭐 협찬 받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<laughs> 하겠습니까? <laughs> 아무튼 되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만약에 키보드를 좀 고민한다, 이번에 처음 산다, 또는 뭐 지금 키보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그 당근마켓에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사실 여러 개의 키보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개발자분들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저도 당근마켓에 많이 올렸어서 그래서 이런 분들의 이제 그런 찬스를 이제 이용해서 조금 더 싸게 이렇게 살 수도 있는 거죠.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다. 두꺼운 땅 껍질 뚫고 나오는 아주 작은. 네, 키크론 k10 추천하니까 한번 뭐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